자, 명사의 규칙 복수형. 자, 이번에는 뭐였냐면은 자음 플러스 Y래. 그러면 Y를 I로 바꾸고 ES. Y를 I로 바꾸고 ES. 그럼 만약에 city야 이러면 Y를 이걸 지우고 뭐로 바꿔? I로 바꾸고 뭐 붙여? ES. 그러면 cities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모음 플러스 Y야. 얘가 지금 헷갈리지. 자, 모음 플러스 Y야. 모음 예를 들어서 boy, O지? 이게 모음이지. Monkey. 자, E가 모음이지. Y 앞에. Day, A가 모음이지. Toy, O가 모음이지. 자, 이렇게 모음 다음에 Y야. 그럼 그냥 S. 오케이? 그럼 그냥 S. 다음 이제 신생이 나왔지. 우리가 앞에서 배운 거랑 다른 거는 요거밖에 없습니다. F로 끝나거나 FE로 끝나면 V를 바꾸고 ES야. 그러면 방법은 똑같아. Y를 IES로 바꾸는 거랑 방법은 똑같아. 자, leaf, 낙엽이야. 그럼 F를 지우고 F 대신에 뭘 써? V를 쓰고 ES, leaves. 자, 이렇게 쓰면 되는 거야. 자, wolf, F를 지우고 VES. 그러면 wolves. 자, knife야. 그러면 FE를 지우고, 그지? 이거는 FE를 지우고 VES. FE를 지우고 VES. 자, 근데 또 예외가 있지. 예외는 그냥 외우는 게 나아. Roof, roof는 roof S. Safe는 safe S. 얘네밖에 없어. 얘네는 외우면 돼. 자, 그래서 여기서도 애매한 것만 해드리면 3번 day. 자, day는 모음 다음에 Y지. 그러니까 S. 근데 이거는 규칙으로 외우는 것보다 그러니까 문법으로 외우기보다는 그냥 느껴져야 돼. 자, 5번 knife. 얘는 FE를 지워야 되잖아. 그지? 그럼 knives. 칼들이란 뜻이야, 얘는. 칼들. 항상 외우면서 기억해야 돼, 지금. 여기는 칼. 지금 그것 때문에 우리가 명사의 복수형을 연습하고 있는 거야. 다음에 9번에 shelf. Shelf 보면 얘도 F를 지우면 SHEL VES 이렇게 바꿔야지. 11번도 똑같으니까 잘 풀어보시고. 자, 23번 갑니다. 23번에 오디오 다시 한번 해보자. 오디오는 뭐였어? 오디오. 자, O 앞에 모음이니까 얘는 S. 다음에 toy. 얘도 모음 다음 Y니까 그냥 S. 자, wolf. 얘는 F를 지워야지. 그리고 VES지. 다음 boy, 소년. 얘도 모음 플러스 Y지. S. 자, 또 헷갈릴 만한 게 32번 비디오. 자, 비디오도 모음 플러스 O지. 그러면 그냥 S. 다음에 37번 피아노는 뭐였어? 피아노 ES O로 끝나서 ES가 아니었지. 헷갈리면 안 되지. 또 까먹으면 안 돼. S. 이렇게.
다음에 자, 56번 roof. 자, roof F로 끝났어요. 지웁시다. F를. 아니라 그랬어. roof는 그냥 S. 다음에 self. Self도 F를 지우고 SEL VES. 자, 이렇게. 나머지는 예외가 없으니까 잘 한번 해보세요.